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지요? 가을 전어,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 옛 속담인데요. 얼마나 맛이 좋은지 아무리 화난 며느리라도 전어 냄새 맡으면 다시 집으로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가을이 되면 전어 생각나시나요? 숯불 위에서 전어가 지글지글 구워지는 소리, 고소한 향기, 그 냄새만으로도 벌써 침이 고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전어는 단순히 맛있는 생선이 아닙니다. 특히 가을철 전어는 영양이 절정에 달해서 우리 몸에 놀라운 선물을 줍니다. 오늘은 가을 전어가 왜 그렇게 특별한지, 또 우리 건강에는 어떤 도움이 되는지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런 질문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생선 중에서도 기름이 많아야 몸에 좋다. 이 말 들어보셨죠? 그 기름 속에 바로 오메가3라는 보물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메가3가 가을 전어에 아주 풍성합니다. 가을 전어는 살이 통통하게 오르고 기름이 올라 맛이 최고지요. 그 기름 속에는 심장을 지켜주는 오메가3가 듬뿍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액을 묽게 해서 혈전, 즉 피떡이 생기는 걸 막아주고 혈관 벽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뇌졸중, 심근경색 같은 무서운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어떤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젊을 땐 삼겹살이 최고였는데 나이 드니까 전어만 한 게 없어. 고소하면서도 속이 편하고 먹고 나면 기운도 나더라고. 이게 단순한 느낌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맞는 얘기입니다. 가을 전어에는 단백질도 풍부합니다. 근육이 점점 빠지는 시니어 세대에게 단백질은 생명 같은 영양소입니다. 전어 한 마리에는 양질의 단백질이 가득 들어있어서 근육 손실을 막고 기운을 지켜줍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 혹시 전어 뼈째 드셔보셨나요? 구이로 하면 뼈가 바삭바삭해져서 같이 씹어 먹을 수 있지요. 그 뼈 속에는 칼슘이 듬뿍 들어있습니다. 노년기에 가장 두려운 게 골다공증 아닙니까? 칼슘이 부족하면 뼈가 약해져 작은 충격에도 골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전어를 뼈째 먹으면 자연스러운 칼슘 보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을 전어는 그야말로 혈관 근육뼈 세 가지를 동시에 챙겨주는 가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존재인 거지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전어에는 비타민 D도 풍부합니다. 햇빛을 받아야 만들어지는 비타민 D, 나이 들수록 부족하기 쉽지요. 이 성분은 뼈를 단단하게 하고 면역력도 높여줍니다. 코로나19 이후로 더욱 주목받는 게 바로 이 비타민 D입니다. 그걸 전어에서 얻을 수 있다는 건 정말 반가운 소식입니다. 여러분, 벌써 전어가 더 먹고 싶어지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가을 전어의 건강 비밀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음에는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전어 속 또 다른 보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특히 뇌 건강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가을 전어가 뼈와 혈관을 챙겨준다고 말씀드렸지요. 그런데 전어가 또 하나 챙겨주는 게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두뇌 건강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방금까진 분명히 기억하고 있었는데 금방 까먹고 이름이 안 떠오르는 순간, 아, 그 배우 이름 뭐였더라, 혀끝에서 맴도는데 생각이 안 나네. 이런 순간이 점점 잦아지면 은근히 불안해집니다. 혹시 치매의 시작은 아닐까 걱정도 되지요. 바로 이때 전어가 도와줄 수 있습니다. 전어 속에는 DHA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DHA는 뇌세포의 주요 구성 성분인데 특히 기억력과 학습 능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뇌세포의 벽을 기름칠해주는 영양소라고 할 수 있지요. DHA가 충분하면 신경세포 간의 신호가 매끄럽게 오갑니다. 반대로 부족하면 신호 전달이 느려지고 기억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을 전어를 드시면 단순히 맛있는 생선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뇌 건강까지 지켜주는 겁니다. 실제로 어떤 연구에서는 등푸른 생선을 주 2회 이상 먹는 사람은 치매 발병 위험이 낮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가을 전어가 딱 이 등푸른 생선에 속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전어 속에는 셀레늄이라는 미네랄이 들어있습니다. 이 셀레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서 뇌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줄여줍니다. 여러분, 녹슨 철문을 닦아내듯 셀레늄이 우리 뇌를 맑게 지켜주는 거지요. 제가 아는 어떤 70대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전어만 먹으면 머리가 더 돌아가는 것 같아. 신문 읽을 때 글자가 쏙쏙 들어오더라고. 물론 음식 하나만으로 기적이 일어나진 않지만 꾸준히 챙겨 먹다 보면 분명히 몸은 달라집니다. 여러분, 여기서 잠깐, 이쯤 되면 그럼 전어를 매일 먹으면 되겠네 하실 수 있는데 그건 아닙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과하면 탈이 납니다. 전어도 기름이 많은 생선이라 너무 많이 드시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콜레스테롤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일주일에 두세 번 적당히 즐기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전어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건강 효과가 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다음에는 전어를 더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이만 드시는 분들 이 이야기 꼭 들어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전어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조리법이 뭐죠? 네, 바로 전어구이입니다. 가을 저녁 전어를 노릇노릇 구워서 상에 올리면 그 냄새만으로도 밥 두 공기 뚝딱이지요. 그래서 가을 전어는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오게 한다는 속담이 생긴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전어는 구워 먹을 때와 회로 먹을 때 우리 몸에 주는 효과가 조금 다르다는 겁니다. 먼저 회로 먹으면 어떨까요? 회는 열을 가하지 않으니까 전어 속의 오메가3와 DHA가 거의 그대로 유지됩니다. 그래서 뇌 건강이나 혈관 건강에는 회가 더 유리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회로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위가 약한 분들은 탈이 날 수 있다는 거죠. 반면에 구워 먹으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열을 가하면 일부 영양소는 줄어들지만 단백질 소화가 잘 됩니다. 특히 치아가 약한 시니어분들은 구운 전어가 먹기 훨씬 편하지요. 게다가 고소한 맛이 배어나서 입맛도 확 살아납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전어를 구울 때 너무 태우지 마세요. 겉은 바삭하지만 속은 촉촉하게 구워야 단백질이 망가지지 않고 영양도 그대로 유지됩니다. 탄 부분은 오히려 발암물질이 될 수 있으니 바짝 태우는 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전어는 뼈째 먹는 게 또 하나의 장점입니다. 뼈째 씹어 먹으면 칼슘과 인을 고스란히 섭취할 수 있거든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뼈가 약해지는데 이때 전어는 자연산 칼슘 보충제 역할을 합니다. 약을 먹는 것보다 훨씬 자연스럽고 흡수율도 좋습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놀라운 사실, 전어 속에는 비타민 D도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D는 햇빛을 쬐어야 생기는 영양소인데 나이가 들수록 체내 합성이 잘 안 됩니다. 그런데 전어 같은 생선을 먹으면 비타민 D를 음식으로 보충할 수 있지요. 비타민 D는 칼슘이 뼈에 잘 붙도록 도와주는 접착제 역할을 합니다. 정리하면 전어는 뼈 건강, 뇌 건강, 혈관 건강까지 삼박자를 갖춘 음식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가을에 전어를 챙겨 드시는 건 단순한 미식이 아니라 건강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전어가 이렇게 좋은데 그럼 누구나 많이 먹어도 괜찮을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전어가 오히려 조심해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다음은 전어를 조심해야 하는 사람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전어가 뼈혈관 두뇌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 말씀드렸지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누구에게나 100% 좋은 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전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첫째, 통풍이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전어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퓨린이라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이 퓨린이 체내에서 요산으로 바뀌는데 요산이 많아지면 통풍 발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통풍 환자분들이 전어 먹고 나서 발가락이 욱신거린다고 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지요. 그러니 통풍이 있는 분들은 전어 섭취를 제한하는 게 안전합니다. 둘째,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어는 기름진 생선입니다. 물론 그 기름이 좋은 기름, 즉 오메가3가 많긴 하지만 과도하게 먹으면 칼로리와 지방 섭취량이 늘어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삼겹살처럼 기름진 음식과 함께 전어를 곁들여 드신다면 혈관에 부담을 줄 수 있지요. 셋째, 위장이 약한 분들도 주의하세요. 전어는 발효된 김치와 함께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기름진 전어와 산성 발효식품을 한꺼번에 드시면 위산 분비가 활발해져 속쓰림이나 역류성 식도염 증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넷째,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전어 섭취에 조심해야 합니다. 전어에는 단백질이 풍부한데 신장이 약하면 단백질 대사산물이 제대로 걸러지지 않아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전어 먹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전어는 분명히 건강에 좋은 음식이지만 개인 체질과 건강 상태에 따라 조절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팁은 이겁니다. 건강에 문제가 없으신 분들은 일주일에 2에서 3회 한 끼에 소량씩 즐기시면 충분합니다. 통풍, 고지 혈증, 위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의사와 상의하시고 먹더라도 양을 줄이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전어를 먹을 때 같이 먹으면 더 좋은 음식이 있다는 사실, 이걸 아시면 전어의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전어만 먹으면 좋은 줄 알았는데 같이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되는 음식이 있다. 궁금하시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전어가 몸에 좋은 건 이미 아셨지요? 그런데 전어 하나만 먹는 것보다 궁합이 잘 맞는 음식과 함께 먹을 때 효과가 훨씬 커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그 비밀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전어 구울 때 마늘같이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게 단순히 맛만 좋은 게 아닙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 성분은 혈액을 맑게 하고 전어 속 오메가3와 함께 작용해 혈관 청소 효과를 배가시킵니다. 게다가 알리신은 생선 특유의 비린내를 잡아주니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궁합입니다. 특히 쌈채소와 함께 드시는 게 좋습니다. 전어는 기름진 생선이라 자칫 소화가 부담될 수 있는데 채소 속 풍부한 섬유질이 기름기를 흡착해 몸 밖으로 내보내줍니다. 상추, 깻잎, 배추잎 다 좋습니다. 혹시라도 전어와 밥을 많이 드셨다 하더라도 채소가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춰줍니다. 전어 매운탕을 드셔보신 적 있으시죠? 거기 빠지지 않는 게 바로 무와 생강입니다. 무는 소화를 돕고 생강은 위장을 따뜻하게 해 기름진 전어를 먹고도 속이 편안하게 합니다. 특히 위가 약한 분들은 전어를 드실 때 이런 조합이 꼭 필요합니다. 전어구이에 된장찌개 곁들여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된장 속 이소플라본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전어의 기름과 잘 맞습니다. 또 발효식품이라 장내 유산균 환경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을 주지요. 여러분, 이렇게 보니까 전어가 단순히 혼자 빛나는 게 아니라 마늘, 채소, 무, 생강, 된장 같은 한국 밥상의 기본 재료들과 함께할 때 진짜 효과가 배가 된다는 걸 아시겠지요? 그래서 옛 어른들이 전어를 드실 때 쌈 싸먹고 매운탕 끓이고 된장찌개에 곁들였던 겁니다. 그저 입맛 때문이 아니라 몸이 좋아하는 전통의 지혜였던 거지요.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전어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이 있는 반면 전어와 함께 먹으면 안 좋은 음식도 있습니다. 이 조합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는데요. 아마 여러분 중 많은 분들이 평소에 아무렇지 않게 드시고 계실 겁니다. 다음에서는 바로 그 전어와 피해야 할 음식 궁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내가 그동안 그렇게 먹고 있었네 하고 깜짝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전어와 궁합이 좋은 음식들을 말씀드렸지요. 그런데 반대로 전어와 함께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부담이 되는 음식들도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무심코 드시고 계셨던 건 아닌지 오늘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어는 본래 기름이 풍부한 생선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삼겹살이나 갈비 같은 기름진 육류를 같이 드신다면 맛은 있을지 몰라도 혈관과 간에는 과부하가 걸립니다. 특히 고지혈증이나 지방간이 있으신 분들은 이 조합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을철 전어구이에 소주 한 잔 많이들 떠올리실 겁니다. 하지만 전어의 기름과 술의 알코올이 만나면 간이 두 배로 힘들어집니다. 또 알코올은 오메가3의 좋은 작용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혈관을 위해 전어 드신 건데 술을 곁들이면 효과가 반감되는 셈이지요. 전어 자체도 간이 잘 배어있는 생선입니다. 여기에 젓갈, 장아찌, 짭짤한 찌개까지 곁들인다면 나트륨 섭취가 폭발적으로 늘어나 혈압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전어 먹으면서 김치랑 국물까지 같이 드시는 습관 꼭 조심하셔야 합니다. 혹시 전어구이에 사이다, 콜라 드신 적 있으신가요? 탄산음료는 위를 팽창시켜 소화를 방해하고 전어의 기름과 만나면 더부룩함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당분이 많아 혈당 관리에도 좋지 않지요. 여러분, 정리해 보겠습니다. 전어와 함께 먹지 말아야 할 것은 기름진 육류, 술, 짠 반찬, 탄산음료입니다. 이 네 가지는 전어의 장점을 반감시키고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조합이지요. 그렇다면 질문 하나 드려볼까요? 전어는 좋은데 그렇다고 매일 먹어도 괜찮을까요? 아마 이런 의문 가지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다음에서는 바로 이 전어 섭취의 적정량과 주의사항, 그리고 얼마나 어떻게 먹는 게 가장 건강한 방법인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식탁에 전어가 보약이 되려면 꼭 알아야 할 부분입니다. 여러분, 전어가 몸에 좋다라는 건 이제 잘 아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얼마나 자주 먹어야 보약이 되고 또 어디까지가 과하지 않은 걸까? 전어 섭취 적정량. 전어는 기름이 풍부한 생선입니다. 100g만 드셔도 오메가3가 꽤 들어있고 단백질도 충분하지요. 하지만 이 기름이 바로 장점이자 단점입니다. 과하게 먹으면 체중이 늘고 소화도 더뎌집니다. 특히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전어를 많이 드신 다음날 속이 더부룩하다고 호소하시기도 하지요. 그래서 권장하는 양은 한 끼에 손바닥 크기 한 마리 정도면 충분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그 정도만 드셔도 혈관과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전어 섭취 시 주의사항. 첫째, 구워서 드실 때 태우지 말 것. 전어구이는 고소한 맛 때문에 자꾸 불 위에 오래 올려두지만 태우면 발암물질이 생깁니다. 겉은 노릇, 속은 촉촉하게 구워내는 게 포인트입니다. 둘째, 날것 섭취 시 위생관리. 전어회도 제철 별미지만 반드시 신선한 상태에서 믿을 수 있는 곳에서 드셔야 합니다. 기온이 높은 초가을에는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셋째, 위장 질환이 있는 분, 역류성 식도염, 위염, 위궤양이 있는 분은 전어의 기름이 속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기름기가 빠지도록 구워 드시고 소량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혈압 관리가 필요한 분. 전어는 본래 소금 간을 해서 굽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능하다면 소금을 줄이고 대신 레몬즙이나 허브로 간을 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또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그래, 전어 좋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이 전어랑 함께 먹으면 시너지 나는 음식은 뭘까? 단순히 맛이 잘 어울리는 걸 넘어서 전어의 영양을 더 끌어올리는 조합 말입니다. 자, 바로 다음에서 전어와 궁합이 좋은 음식들, 즉 함께 먹으면 혈관과 뇌 건강에 더 큰 효과를 내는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전어와 의외의 음식이 최고의 짝꿍이라는 사실을요. 여러분, 이제 마지막입니다. 전어, 그럼 뭘 곁들여야 진짜 보약이 될까? 궁합을 잘 맞추면 단순한 가을 별미가 아니라 혈관 뇌관절을 지키는 슈퍼푸드가 됩니다. 전어와 궁합이 좋은 음식들. 첫째, 채소와 함께. 전어는 기름이 많습니다. 그래서 신선한 채소와 곁들이면 소화가 훨씬 편해집니다. 상추, 깻잎, 배추 잎에 전어 한 점 싸서 드셔보세요. 채소 속 섬유질이 전어 기름기를 흡착해 혈관에 부담을 줄여주고 소화도 도와줍니다. 둘째, 마늘과 함께. 전어회든 구이든 마늘이 빠질 수 없지요. 마늘 속 알리신은 혈액을 맑게 해주고 전어 속 오메가3와 만나면 혈관 청소 효과가 배가 됩니다. 고소한 전어에 알싸한 마늘의 조합은 맛뿐 아니라 건강에도 딱입니다. 셋째, 무와 함께. 전어국에 무를 넣는 이유가 있습니다. 무는 소화를 돕고 기름기를 잡아주며 전어의 비린 맛도 줄여줍니다. 옛 어르신들이 생선에는 무라고 한 데는 다 이유가 있지요. 넷째, 된장, 고추장 같은 발효식품과 함께. 전어구이에 된장 한 숟가락, 고추장 양념 조금 곁들이면 맛도 좋아지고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발효식품 속 유산균이 전어의 단백질 소화를 도와주거든요. 다섯째, 곡류와 함께. 흰쌀밥보다는 잡곡밥이나 보리밥에 전어를 곁들이면 혈당 관리에도 훨씬 유리합니다. 특히 시니어분들께는 이 조합이 혈관과 장 건강에 큰 힘이 됩니다. 마무리, 여러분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을 전어는 단순히 맛있는 별미가 아니라 혈관을 지키는 오메가3, 뇌를 지키는 DHA, 뼈를 지키는 칼슘인, 노화를 늦추는 항산화 성분까지 가진 천연 보약입니다. 다만 과하지 않게, 태우지 않게, 신선하게 이 세 가지만 지키시면 전어는 여러분의 건강을 든든하게 지켜줄 겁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전어가 올라온다면 꼭 기억해 주세요. 전어만 먹는 게 아니라 채소와 마늘, 무와 함께 곁들여 드시는 것. 그게 바로 가을 전어를 보약으로 만드는 비법입니다. 여러분, 이번 가을엔 전어가 왔네 하고 반가워만 마시지 말고 어떻게 먹느냐까지 신경 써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분명히 여러분의 혈관과 뇌 그리고 활력이 달라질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전어 못지않게 가을에 꼭 챙겨야 할 또 다른 숨은 건강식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전어 드실 때 어떤 음식과 함께 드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건강한 노후를 위한 알찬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